입학 허가서 교육기본법 제8조 및 초중등교육법 제13조 1항에 의거 김예은, 김지환, 백지인, 이재아, 최소현의 남양초등학교 입학을 허가합니다. 2020년 4월 20일 남양초등학교장 석장건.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원격 수업이 시작됨으로써 입학식을 이렇게 원격으로 하게 된 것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입학식이라는 축복된 이 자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학부모님들과 베풀어 주신 아낌없는 사랑과 유치원 선생님 그리고 주위 모든 분들의 함께 이루어진 무엇보다도 가슴 벅찬 소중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지난 유치원 시절 밝게 웃으며 동생들을 잘 보살펴주던 예은이, 지인이, 지환이, 창의적으로 생각하던 재아, 그림을 잘 그리던 소연이 모두 남양초 병설 유치원을 졸업하고 남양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신입생들은 언니 형님들을 잘 따르고 언니 오빠들은 동생들을 잘 보살피는 남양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학부모님들께 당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수업이 처음인데 EBS 교육방송과 가지물, 네이버 밴드 등을 활용한 원격 수업을 실시하는 만큼 학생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담임선생님과 협의하여 잘 지도해 주시기 바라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해 주십시오. 아울러 2020학년도 남양교육의 방향을 즐겁고 행복을 나누는 스마트 인재가 되기 위한 밑거름이 되도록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교직원들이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부모님, 어렵지만 조그만 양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여 코로나19를 물리치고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 남양초등학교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하며 학교에서 만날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여 건강하게 만납시다. 신입생 여러분, 선생님이 남양하면 여러분들은 아싸 하는 함께 외쳐봅시다. 남양! 아싸! 예. 감사합니다.